옛날에 한 4년, 4, 5년 됐을까요? 저쪽 오지 안통에서 낚시를 하는데 그날 뺀찌를 진짜 한 50마리 잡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시골에 엄마 갖다 드렸더니 저희 집 식당을 한단 말이에요. 그 집에 갔더니 반찬이 돌돔으로 나온다고 한동안 핫한 기가 막힌 일하고 했어요. 그렇게 잡아버렸다 그 말이에요, 내가 계기를. 오늘이 12월 16일 오랜만에 거문도에 민박 들어왔어요. 거북바위에 내렸는데 오늘 우리 아티오 선장님이 연말 그 이벤트로다가 술도 공짜, 잠도 공짜, 밥도 공짜, 백간만. 그래서 아는 동생들하고 각기전투로 한 명씩 다 내렸습니다. 채비는 전유동 비치예요. 오늘의 대상어종 뱅에 뺀찌. 오, 왔다, 뭐 하나 왔다. 뭐야 이거. 아이, 첫판부터 복제. 첫판부터 복제이가 올라와 버리면 어떡하냐. 아우, 아우, 다리야. 아, 몇 년 전만 해도 막 그냥 10시간씩 서 있어도 다리 하나 안 아프더만 요새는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원 삭신이 쑤셔버리구만. 왔다, 하나 왔다. 어초, 뱅에 돔이 왔구나. 뱅에가 있구나. 으흐. 긴 꼬리에 긴 꼬리. 으, 사이즈는 좀 작아도 스타트가 좋다. 홍무시 한번 깨보자. 그렇지. 어우씨. 오, 파고들어. 우왔다, 벤치다. 우우. 오, 사이즈가, 오유, 작은 놈이 아니네. 확실히 거문도야. 에이, 좋아. <laughs> 이거 보세요. 30은 안 돼 보여도. 어휴, 들어갔어, 들어갔어. 8, 9월 달에 왔을 때는 저 정도 사이즈까지 아니었는데 많이 컸네. 라라라라라. 여기가 뺀찌 집이구나. 아따, 바로 물어보네. 어우, 뺀찌가 아주 살이 토실토실하게 올랐구나. <laughs> 야, 또 살찌네 그놈. 야, 토실토실 올랐어. 이거는 왜 돌돔이 돌돔. 야, 좋다, 좋아. 이거 보세요. 아, 이런 황제 낚시가 있어. 여기는 딱 진짜 민장대 낚시도 기가 막힌 자리구만. 오케이. 와, 벤치다, 벤치야. 자, 하나, 둘, 서야, 차, 우차. 이번에도 그냥 토실토실해, 토실토실. 토실토실. 우우, 사이즈, 우. 아따, 사이즈 좋다. 야, 뭐 백돔이네, 백돔이야, 아주 그냥. 이거 보세요.
야, 35는 금방 넘어. <laughs> 비치 전유동은 막 줄 풀어줄 필요 없어요. 잘 들어가. 조류에 따라서. 여름 뺀찌처럼 쫙 빨아버리는 게 아니고 스무할 때 탁 채면 꾹 갖고 들어가 버려. 싹 빨고 들어가지 않아요. 여름 뺀찌처럼. 이 약간의 견제가 좀 있어야 되네. 아이, 쪽제비 같은 것들 진짜. 잡어가 없으니까 너무 좋네. 여름에 이 뱅에 낚시 잡어 정리를 안 하면은 뱅에 낚시가 안 돼요. 근데 지금 12월 달인데 잡어가 한 마리도 없어. 아씨. 아이, 뭐냐. 아, <laughs> 아따, 그 참. 아니, 지금 아저씨가 나올 때. 아따, 뭔 자리도 이렇게. 오케이. 걸었다, 걸었어. 왜 힘이 없어? 아이, 나 이 자리, 이 자리, 개. 미채비가 뜨니까 자리가 무는 것 같은데, 밑밥을 잘못 비벼왔어요, 밑밥을. 뱅에 밑밥을 비비는 게 아니었어요. 참돔 밑밥을 비벼 갔어요. 조금 묵직하니. 아이, 나 이 자리, 자리야, 자리 하고 있어라. 뭐하러 자꾸 나오냐. 네 자리가 아닌데, 이 자리야. 아, 또 잡어야. 아, 나 이 자리, 진짜 자리. 불편한 자리네, 이거 진짜. 예. 너의 자리가 아니라니까, 지금. 아, 이거 자리돔이네, 씨. 아이, 자리야. 지금 네 자리가 아니라고, 이 자리자리한 새끼야, 좀. 뭐야, 씨. 잡어지도. 에이씨. 용치 놀래기, 씨. 와. 야, 이씨. 아니, 뭔 혹돔이 나오고 지랄이냐. 지금 네가 나올 때가 아니라니까. 으차차. 또. 으흐흐. 으아. 야. <laughs> 빵빵하죠? 어휴, 거문도로 와야 돼, 거문도. 으. 아, 힘이 없다, 이거. 갱이. 아가야. 큐티, 큐티. 가. 거문도로 오세요. 거문도로 와. 우유, 사이즈 봐. 이거 사이즈 봐. <laughs> 야, 이거 목에 바늘을 두 개 갖고 있네. 야, 이걸 누가 놓쳤구나. 아프겠는데. 야, 이거 죽겠는데, 이거. 일단 들어가라. 에이, 고생했다. 아, 오늘 무지하게 남는 낚시했네요. 1박 2일에 밑밥 빼고 20만원이면 저기에 들어있는 고기만 씻어서 사 먹어도 진짜 한 4, 50만원 하실 텐데. 저기, 이게 뭐예요? 이거 참돔인가? 오씨, 뭐, 오. 어서와. 우쩌.
으쌰. 어이구, 사이즈 좋다. <laughs> 와, 와, 뭐야, 씨. 오이씨. 아, 또 깜짝 놀랐네, 씨. 아, 또 돌, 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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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와, 다 터졌군. 와, 이건 파워가 달라. <laughs> 뭐야, 이씨. 야, 또 세다, 세. 제 채비가 웬만하면 안 터지거든요. 이 세팅으로 참돔 70까지도 걷어 올렸는데, 야, 방금 거는 좀 심했다, 인간적으로. 조황 봅시다, 조황. 야, 뺀찌 한 8마리인데 사이즈가 다 커요. 이거 봐. 얘는 한 30 나오고, 어휴, 씨. 제일 큰 놈. 38 정도, 35. 우. 다 30이 넘어.